헬레나님, 근데 저 궁금한 게 스킨 부스터는 꼭 한 종류만 맞아야 돼요? 한, 한 번에 뭐, 뭐 여기는 뭐 리쥬란, 뭐 여기에는 스컬트라, 여기 펼쳐지는 요런데 스컬트라, 뭐 이런 식으로 좀 섞어서 맞으면 안 돼요?
그냥 한 개만 맞읍시다. 근데 여기서 섞어야 되는 거는 콤비요법은 어떻게 하냐면, 아, 그 말씀드린 대로 이 스킨부스터는 뒤에 효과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물광이라든지 약간의 필러들을 같이 하는 거는 찬성이에요.
아, 그런 조합은 된다?
그냥 필러를 채워넣고 밑에다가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 거지.
어, 어.
근데 고액 과외를 해서 얼추 빨리 그 효과 보는 거.
아.
쪽집게 과외 하나랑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과외를 두 개 다 하는 건 찬성.
아. 그러면은 뭐, 뭘 먼저 맞아야 돼요? 스킨 부스터를 먼저 맞아요?
그건 선생님 마음이죠.
아니면, 아, 상관은 없구나, 순서는.
네. 근데 문제는 대부분 스킨부스터가 되게 아파요.
음.
그래서 너브에다가 저희가 구멍을 뚫어서 블럭을 하고 그 구멍을 따라서 이게 부스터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부스터를 먼저 맞고 그 다음에 짧은 바늘로, 보통 바늘로 놓는 분들도 있고 cannula로 놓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는 그 필러 자체가 깊이 가는 필러보다는 좀 얕게 가는 필러가 되기 때문에 cannula보다는 좀 바늘로 놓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combination 하면 즉각적인 효과와 다음에 long-term하게 가는 효과와 장기적인 효과, 그러니까 즉각적인 효과와 중간의 효과와 장기적인 효과를 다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보톡스도 놓고 필러도 놓고 부스터도 놓고 하는 combination 요법을 되게 많이 강조하고요.
아. 음. 음.
또 하나는 이게 부스터이기 때문에 잘 퍼져야겠죠. 그래서 집에 가셨을 때 보통은 이제 화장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세안을 그냥 뭐 필러도 그렇고 보톡스 맞아봤지만 그날 세안, 세수할 수 있어요. 예, 사우나만 안 가면 돼요.
맞죠, 맞죠.
가고 난 다음에 한 오 일 정도 이 붓기 빠질 때까지는 일부러 마사지를 좀 해서 얘를 퍼트려 주는 게 중요하죠.
아, 퍼트려야 되는구나.
음, 퍼트려야지 이렇게 불뚝불뚝하게 올라오지 않겠죠. 다음에 진정 같은 거는 예전에 그냥 이제 뭐 레이저하고 뜨거운 거 하고 할 때는 테이프 잘 붙여요 이렇게 하는데, 얘는 사우나만 하지 말고 뭐 과도하게 자극만 주지 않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다음에 또 예민한 분들은 이런 시술은 이것도 안 돼요.
네. 음. 아, 그럴 수
바늘만 찔러도 문제가 되는데, 여기서 또 하나, 어제도 환자가 하나 왔는데, 우리나라는 배체트병이라는 게 잘 생겨요.
어, 네네.
배체트병은 입도 헐고 외음부도 헐고 눈도 멀고 이러는데 뭐 여드름도 잘 생기고 그런 질환이 있어요. 그게 실크로드를 따라서 참 많아요.
어.
이 사람들이 뭐가 있냐, pathergy라고 해서 우리가 그냥 빈 바늘로 여기다 찔러요.
음.
그럼 사십팔 시간 있다가 모낭염, 여드름이 생기는 게 pathergy test의 포지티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네.
양성이라고. 그래서 배체트병 있는 사람들의 진단 기준 하나가 이 찔렀을 때 빈 바늘, saline, 그러니까 식염수만 넣어도 이렇게 여드름이 생기는 그런 체질이 있어요.
어.
근데 그런 분들은 논 데마다 여드름이 생기거나 이물질 반응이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내가 바늘을 찔렀을 때 잘 안 맞았어요 하는 분들은 아예 이런 찌르는 모든 시술을 못하게 합니다.
아, 안 하는 게 낫다.
그래서 가끔 혹시라도 내가 배체트병이 있다 그러면 저는 좀 못 맞게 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얼굴에 우리 맨날 예민한 피부 중에 대표적인 게 주사 있잖아요.
음, 음. 아, 네, 맞아요.
네, 그런 환자들은 시술을 레이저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찌르는 것도 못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우리 <laughs> 제가 임플란트하고 얼굴 붓거나 사랑니 빼고 얼굴 탱탱 붓는 분들 있죠. 남들보다. 아, 그 사람들도 이런 시술들은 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염증이 되게 쉽게 생긴다고 보시기 때문에 내가 예전에 아, 그런 경험이 있다 그러면 선생님한테 충분히 좀 설명을 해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 찌르는 시술은요, 찌르는 순간부터 위험 부담을 갖고 갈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경험 많은 선생님들이 중요하고, 가끔 요새 아, 좀 의사로서 자괴감이 느끼는데 점 이백 원 뭐 얼굴 전체에 얼마라고 가격표 붙이고 하는 데가 있어요.
음, 음,
물론 뭐 선생님들 임대료도 주셔야 되고 간호사 월급도 주셔야 되고 이해가 가는데 제발 점 이백 원 이거는 좀 하지 맙시다. 그 점이 혹시라도 암이면 어떡하실 겁니까?
음.
얼굴에 있는 점을 함부로 빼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요새 너무너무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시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머 거기 싸대. 그 한 번쯤 의심해 봐야 돼요. 우리 친정엄마가 하는 말이 있어요. 모르면 돈을 많이 줘라. 네.
아,
그래서 너무 밀리지 않는데 최소한 선생님하고 상담할 수 있는 데서 시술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상담사, 상담 실장님이 해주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런 피부만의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나를 잘 아는 선생님과 어머 옆집 엄마 갔는데 싸게 했대, 나도 싸게 맞겠다 그러면 분명히 그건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정말, 어, 고집 불통인 피부과 의사 한 명의 의견을 좀 전달드렸습니다.
음.